뭐하냐, 쟤?
거북이.
안녕.
이제 이제 말을 해.
어, 뒤에 조심해, 뒤에 조심해. 옳지.
엄마 이제 이제 말을 한달까? 아, 어 이거.
야!
왜?
뭐 날라갔는데?
그거 붙어 있는 거잖아. 잘 붙여놔. 아씨, 뭐 한 거야?
엎드려! 엎드려! 엎드려!
아니, 어, 정신없어. 아니 혼자. 현준아, 엄마 핸드폰.
어디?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.
엄마 잠자는데. 어.
지금이야! 이제 가라.
은채 바지 좀 입지?
쟤 어디- 바지 어디 갔어?
안방에. 바지를 계속 벗어.
박살 났는데? 시작.
불 좀 켜, 선준아.
쟤는 뭐야?
몰라.
어!
위로 해. 위로.
빠바바바.
아니 아래로 아래.
이제 엎드려 가자. 어, 뭐야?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.
어, 왜 뒤로 가?
이거다 이거.
싫어.
나 점프 뛰어 점프.
형, 형 점프 못 뛰어.
왜?
형 여기 다리.
아. 가자. 가자 잡아. 아니 이거 선이는 뭐냐고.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. 아니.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. 어디 하고 엎드려. 엎드려 잡아. 잡아 이렇게. 잡아. 잡아.
선준아, 선준아, 너 가만히 앉아 있어.
형아 안 해. 왜? 아.
발가락 찢어지니까.
빨리.
내거 핸드폰 어디 갔어?
너무 좋다.
어?
있잖아.
선준아, 그냥 앉아 있으라고. 발가락 벌어지면 큰일 나니까.
벌어져라. 아.
내가 자기한테 은채 그 토끼 보는 사진 보냈나?
새끼 끌려간다.
어?
어떤 거?
토끼.
시작.
무슨 토끼?
어린이집에서 보냈네.
아. 아이.
야, 적당히 해.
아! 이게 뭐야?